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뜨리셨도다. 아멘.
우리는 왜 실패할까요? 실패 원인을 분석해 보면 다양한 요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다양해 보이는 실패의 요인은 결국 하나로 귀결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실패한 것이 실패의 주된 원인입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들이 전쟁에서 패배한 이유는 무기가 부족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무기와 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기와 활을 가졌음에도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시인은 이들이 전쟁에서 패배한 이유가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배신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기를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 보이신 기이한 일을 잊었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한 에브라임 자손은 전쟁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무기를 갖추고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해도 이길 수 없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을 경험했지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인내심은 생각보다 짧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먹을 것이 떨어지면 불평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고 만나를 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불평하는 이들에게 메추라기 떼를 몰고 와서 먹여주셨는데 이들은 하나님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불평했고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순간은 아주 짧은 시간을 가리킵니다. 그 짧은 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에 베푸신 기이한 일들, 은혜를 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행하신 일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암울하고 좋지 않은 것을 잠시 뒤로 미루어 두고 하나님이 우리 삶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그 모든 순간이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위험에서 보호하셨고 무엇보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순간순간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매 순간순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오늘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